자, 이제부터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목표 수익률 그리고 이 수익금 이걸 어떻게 정할 것이냐, 내가 비중을 어떻게 더 가져갈 것이냐, 어느 타이밍에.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칠월 이십사일 수요일 셀트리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만큼 우리가 끝까지 영상 집중을 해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일단 강프로가 긴급으로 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일단은 추가적으로 이 미국에 있는 피비엠, 삼 대 피비엠 중 하나랑 계약이 마무리 단계에 와 있다. 마무리 단계에 와 있고 지금은 가격 조율 중이다. 가격 조율 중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에 이 피비엠 계약 곧 들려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자, 오늘 강하게 지금 다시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자, 이번에 상승은 다르다라고 했어요. 자, 이때와 이때와 이때의 상황과는 완전히 지금 다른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칠월 달부터는, 칠월부터는 과거와는 다르게 이제부터는 다르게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조만간 계약 소식 들려올 거고요. 어, 익스프레스 스크립트처럼 어, 계약이 완료된 이후에도 바로 발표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 일자에 맞춰가지고 동시에 발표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자, 왜냐? 왜냐면은 지금 현재 자사주를 매입을 하고 있잖아요. 현재까지 아직 칠만 주 정도가 남아있거든요. 대략적으로 한 칠만 주 조금 안 되게 남아있는데 이게 끝나야지, 자사주가 끝나야지만이 갈 수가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부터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목표 수익률, 내가 원하는 이 수익률이랑 그 다음에 이 수익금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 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수익률은 누구나 비슷하게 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수익금은 뭐예요? 결국에는 비중에 따라 다른 거죠. 내가 십 퍼센트의 비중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만큼 수익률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수익, 가져가는 수익금은 적겠죠. 하지만 투자금 대비해서 비중이 커졌을 때는 내가 가져갈 수 있는 수익금도 커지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는 앞으로 어떻게 내가 목표하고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가 굉장히 중요해졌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셀트리온과 관련된 거 전부 다 제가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좀 대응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좀 더 내가 생각했던 이 목표 수익률이라든지 수익금보다도 조금 더 목표를 상향 조정하는 게 중요하다. 그 이유에 대해서도 오늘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카카오톡 무료 소통방, 자, 이 방을 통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죠. 각종 재료나 이슈, 타점, 수익 전부 다 이 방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있고요. 전부 다 셀트리온 주주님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들어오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 방을 통해 가지고도 제가 오늘 장 시작 전에 자, 우리바이오랑 화일약품, 특히나 화일약품 오늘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십칠 퍼센트 가볍게 수익을 먹고 나왔습니다. 매일같이 이런 종목들 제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도 우리가 매일같이 잡아서 소액으로 조금 조금씩 이렇게 수익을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수익 내는 습관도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육팔칠육 구칠육칠 여기로 강프로라고 한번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셀트라고 한번 더 써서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참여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무언가를 요구한다거나 이런 부분 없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셔도 된다. 자, 다만 강프로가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 아니시면은 구독 버튼, 그 다음에 이 좋아요, 따봉 버튼 있죠. 꼭 한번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 트럼프 리스크가 오히려 제약바이오한테는 엄청난 호재입니다. 여러분들 이건 항상 알고 가셔야 돼요. 과거 트럼프 일기 때도 어땠어요? 제약바이오 그때 날라갔었잖아요. 뭐 그 당시에 뭐 신라젠, 셀트리온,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도 마찬가지였죠. 날라다녔습니다. 날라다녔어. 그 외에도 정말 많은 종목들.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약간 제약바이오에 대한 리스크, 거품 이런 거를 좀 주식 오래 하신 분들은 다들 한 번씩 경험을 해 보셨을 거예요. 진짜 말도 안 되게 그 당시에는 내가 뭐 이렇게 개발하겠다, 무슨 계약을 뭐 추진 중이다 라고 기사만 나와도 그냥 미친 듯이 막 폭등하던 그런 시절이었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그 당시에 엄청나게 많이 상승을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바야흐로 트럼프 리스크가 이제는 본격적으로 제약바이오한테는 호재다. 특히나 트럼프 리스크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뭐가 있어요? 그냥 주식시장 전반에 걸쳐가지고 트럼프는 모두가 다 리스크입니다. 이 양반은 그냥 트럼프 자체가 주식시장에 전부 다 리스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특히나 뭐 전기차라든지 이런 분야는 아주 치명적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근데 반대로 제약바이오는 왜 수혜냐 그러면은 과거에도 그랬지만은 트럼프 일기 때도 트럼프는 항상 뭘 주장했었죠? 바로 이 약값에 대해서 항상 인하를 주장을 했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돈이 자연스럽게 제약바이오 쪽으로 올 수밖에 없는 이유 세 가지가 있죠. 자, 그게 첫 번째가 뭐예요? 바로 아이알에이입니다. 어, 아이알에이는 바이든이 한 거 아니냐? 맞아요. 바이든이 한 거지만은 결국에는 트럼프도 이거를 유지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지금 계속 얘기하는 부분도 결국에는 이 아이알에이와 거의 비슷한 내용을 계속해서 말을 하고 있어요. 오히려 더 좋게, 더 긍정적으로 가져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 자, 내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되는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 자, 한국의 바이오시밀러 제조기업한테 굉장히 유리하게 작용할 전망이죠. 자, 현재는 이거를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데 계속해서 제가 몇 번을 말씀드리지만은 환자 부담금이 팔천 달러, 팔천 달러를 초과하게 되면은, 초과하게 되면은 보험사가 이 초과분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정부가 팔십 퍼센트를 현재는 부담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아이알에이 시행 이후에는 어떻게 된다? 환자의 부담금이 이천 달러로 확 떨어집니다. 확 떨어지면서 이 초과분에 대해서는 정부의 부담이 기존의 팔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대폭 줄어드는 반면에 보험사가 기존의 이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상승한다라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이제 제조사 있죠. 제조사가 이십 퍼센트를 추가적으로 이제 부담을 하게 된다. 자, 그러다 보니까 고가 의약품일수록 보험사의 부담이 높아지게 되죠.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약값이 저렴한 바이오시밀러를 선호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유플라이마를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던 게 바로 이 부분이에요. 유플라이마가 지금 휴미라 시장을 완벽하게 공략을 할 수가 있는 그 타겟형 제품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유플라이마를 우리가 꼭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 이외에도 굉장히 셀트리온 입장에서는 호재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번에 미국 상원에서 만장일치로 통과가 된 법안, 환자를 위한 저렴한 처방 법안. 자, 이 환차법을 최근에 통과를 시켰죠. 자, 이 법안들은 뭐냐? 제약사들이 이 신약에 대해서 주장할 수 있는 독점권을 가지고 있었던 이 글로벌 빅파마들이 이제 특허가 이제 종료가 되게 되면은 아무래도 바이오시밀러들이 여기에 달라붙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바이오시밀러 회사들이 계속해서 이제 법정 다툼 이런 것 때문에 빠르게 시장에 침투를 못했단 말이죠. 계속해서 이제 소송을 걸면서 이게 시간 싸움을 하는 거잖아요. 이거를 주장하는 이 특허에 대한 건수 제한, 이거를 두는 내용이 바로 이 법안이다. 만장일치로 통과를 시켰기 때문에 앞으로 바이오시밀러 회사들이 시장에 진출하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큰 수혜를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또 하나 생물보안법이죠. 자, 이거는 그냥 쉽게 말씀드려가지고 뭐 되게 이거런 저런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 그냥 간단합니다. 그냥 중국 업체를 제외하겠다. 자, 요게 그냥 핵심입니다. 자, 우리가 여러분들 엔캠 아시죠? 엔캠. 엔캠이 아이알에이 최대 수혜주잖아요. 왜? 전에 관련돼 가지고 일, 이, 삼 위를 전부 다 중국 업체들이 가지고 있었는데 얘네들을 배제를 시켜버리니까 엔캠이 당연히 일 위로 올라설 수밖에 없었고, 엔캠이 그러다 보니까 오만 원, 사만 원, 오만 원대 제가 대박주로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게 삼십만 원까지 갔죠. 바로 이런 부분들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결국엔 중국이랑 계속 경쟁을 할 수밖에 없는데 이런 부분들. 자, 이거 생물보안법 때문에 가장 수혜를 받는 거는 삼성바이오로직스예요, 여러분들. 씨디엠오. 자, 중국이 꽉 잡고 있었는데 이쪽으로 이제 물건을 안 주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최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오늘 강하게 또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러한 상황들이 결국에는 셀트리온한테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무조건 폭등이 나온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자, 지금 증권가에서는 전부 다 지금 왜 이 시점에, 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지, 왜 이 시점에 목표가를 추가적으로 상향하는 리포트를 낼까? 이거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지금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은 추가 계약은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다. 마무리 단계에 있고 최종적으로 가격을 좀 조율을 하고 있다. 이 판매 단가 있죠. 이 가격을 현재는 조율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요렇게 보시면 되시겠는데요. 자, 이게 왜 그러느냐? 이게 피비엠에 그냥 단순히 등재하는 게 아니라 어떤 식이냐면은 익스프레스 스크립트처럼 자, formulary에 포함이 돼야지만이 보험 혜택을 더 많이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처음부터 이 부분을 바로 공략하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자, formulary에 만약에 포함이 되지 않으면은 어, 같은 약이라고 하더라도 가격 자체가 더 높아지기 때문에 그만큼 환자의 부담 비용이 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접근성을 일단 짐펜트라는 최대한 낮춰야 되잖아요. 낮춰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들어가기 위해서 마지막 가격 조율 중이다. 만약에 가격을 낮추면은 그럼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겠죠. 가격을 낮추면 그만큼 영업이익이 많이 안 남는 거 아니냐? 그 맞아요. 그것도 맞을 수가 있겠지만은 셀트리온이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예요? 직판망이죠. 직판망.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영업이익을, 매출이 많으면 많을수록 영업이익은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거를 지금 어느 시점에 그러면은 터트릴 거냐? 저는 팔월달 초 정도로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왜 그러면 팔월 초로 보고 있느냐? 자, 팔월 중순부터는 미국 전역에 짐펜트라, 짐펜트라에 대한 티비 광고, 각종 에스엔에스, 뭐 오티티라든지 아니면은 뭐 유튜브를 포함해서 각종 에스엔에스 여기에 대대적인 광고가 들어갑니다. 이때부터. 자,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광고를 하고 난 이후에 상당히 많은 글로벌 빅파마들이 어마어마한 매출 신장을 기록했다라고 했어요. 뭐 노바티스라든지 암젠이라든지 다케다, 뭐 존슨앤존슨, 로슈, 화이자, 에브비, 머크 전부 다 최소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매출 성장을 이루어냈다. 자, 이게 안정적인 시장 점유율로 이어지게 되잖아요. 안정적인 시장 점유율로 이어지게 되면서 말 그대로 주가는 어떻게 된다? 미친 듯이 폭등했다. 폭등했다라는 거. 이거를 잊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영상 처음에 얘기를 했듯이, 말씀을 드렸듯이, 자, 이제부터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목표 수익률, 그리고 이 수익금, 이걸 어떻게 정할 것이냐, 내가 비중을 어떻게 더 가져갈 것이냐, 어느 타이밍에, 그래서 내가 가져갈 수 있는 이 수익금을 어떻게 하면 극대화하고 이 수익률을 극대화할 것이냐, 이게 이제 앞으로는 더욱더 중요해졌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계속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소통방 참여하셔가지고 강프로랑 같이 소통하면서 좀 목표가를 좀 제대로 올해 농사 제대로 한번 셀트리온으로, 지금까지 마음고생 많으셨잖아요. 자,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의미에서 제가 계속해서 카톡방에서 소통하면서 매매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또 하나 선물 준비했죠. 자, 칠월달 대박주입니다. 엑스알 동맹. 자, 삼성, 구글, 퀄컴, 여기에 핵심 팹리스 기업이에요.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 종목에 몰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포트폴리오, 갈 수밖에 없는 종목으로 포트폴리오를 분산시키는 거는 더 중요하다. 더 중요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종목도 꼭 잡고 가야 되는데 요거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이공이사 갤럭시 언팩에서 삼성전자가 자, 연내에 엑스알 플랫폼을 공개를 하겠다. 자, 하면서 구글 퀄컴이랑 같이 작년에 이 엑스알 동맹을 맺었었죠. 그러면서 삼성전자는 기기를, 그 다음에 구글은 오에스를 담당을 하죠. 퀄컴 같은 경우에는 칩셋을 이제 담당을 하면서 서로가 자신 있어 하는 분야들을 강점으로 해서 엑스알 동맹을 맺었었죠. 이게 앞으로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엑스알 같은 경우에는 어, 사 차 산업혁명에 어떻게 보면 꽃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모든 기술들이 여기에 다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그렇기 때문에 엑스알, 엑스알 하면서 강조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번 달 대박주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엑스알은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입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핵심 반도체를 설계하는 팹리스 기업이고요. 전 세계 팔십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현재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당연히 기술력이 어마어마하게 뛰어난 기업이다 보니까 어, 소부장 으뜸 기업으로 정부의 알앤디 오 년 동안 이백오십억의 투자를 받고요. 또 정부의 국책 과제를 현재, 어, 연구 주관사로, 그냥 참여 기업이 아니라 연구 주관사로 해가지고 정부에서 육십억을 또 투자를 해줬다. 그리고 정부랑 삼성전자의 어, 유망 팹리스 기업에 선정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반도체의 경쟁력을 강화하면서도 반도체 생태계 활성화 지원 기업으로 선정이 돼서 십 년간 오천억을 지원하잖아요. 여기에 핵심 기업이다. 특히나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들 이겁니다. 삼성전자가 사조 원의 투자를 하죠. 어, 세계 최초의 팔 점 육 세대 아이티용 오엘이디 패널이에요. 자, 이게 어디에 들어갔냐? 삼성전자가 얘기하고 있는 이 안경 있죠. 글라스 기기, 엑스알 글라스 기기, 이거, 이거를 올해 말에 출시를 하겠다는 건데, 여기에 직접적으로 설계하는 이 팹리스 기업이기 때문에 직접적인 수혜 기업이다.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현재 오천 원대의 그 주가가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 과거의 주가 상승폭을 봤었을 때도 최대 만 오천 원까지 상승을 했었습니다. 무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주가에서도 세 배 이상은 폭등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우리는 그 정도까지 보지는 않고요. 그냥 보수적으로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팔천 원에서 만 원 정도를 현재 목표가로 두고 슈팅이 나올 수밖에 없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 지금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이 대박주는 제가 오픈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수급이 꼬여버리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을 잡고 싶으신 분들 아래 번호 공일공 육팔칠육 구칠육칠, 자, 여기로 대박주 이렇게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종목명과 함께 문자 발송해 드릴 거고요. 강프로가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전부 다 무료로 진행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에게 문자비까지도 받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꼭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좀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대박주 신청하시고 꼭 구독, 좋아요, 이건 저와의 약속이기 때문에 꼭 한번 부탁을 좀 드리겠고요. 자, 보셨겠지만 굉장히 좋은 종목이죠. 이런 종목으로 우리가 확실하게 수익을 만들어 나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이런 종목으로 수익을 낸 다음에 우리가 총알을 어느 정도 준비를 했을 때, 그 다음에 어 내가 비중 태우고 싶다 라고 하면은 타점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뭐 추가 매수, 비중 확대 충분히 할 수가 있죠. 왜? 미친 듯이 셀트리온 이제는 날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죠. 일 차 목표가 이십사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정도, 이 차 목표가 저는 사십만 원 말씀드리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는 소통을 하면서 꼭 이런 부분들 확실하게 소통을 하면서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카카오톡 소통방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육팔칠육 구칠육칠 여기로 강프로라고 한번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셀트라고 한번 더 써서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참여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대박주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박주 이렇게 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부담 같은 거 가지실 필요 일절 없으시고요. 자, 다만 강프로가 우리 주주님들, 시청자님들, 구독자님들한테 꼭 바라는 거, 아직 구독자 아니시면 구독 버튼 한번, 그 다음에 이 좋아요 따봉 표시 있죠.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